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제 61회차 TAT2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AT2급은 작업이 좀 늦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고요. 아마 63회차 시험이 6월 17일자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아마 17일자에 올라올 때까지는 무리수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제 64회차 시험 대비를 할 때 이 TAT 2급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AT 2급은 전산 세무 2급과 비슷한 문제이기 때문에 나오는 문제 스타일을 먼저 파악한 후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정확하게 접근하고 그 다음에 이 문제의 패턴을 정확하게 파악한다면 그때 시험 응시를 해서 한 번에 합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문제 난이도는 세무 2급보다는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세무 2급에 나오는 문제 스타일은 글자 형태로 해가지고 분개를 입력하는 방법이라고 한다면은 TAT 2급은 이 증빙자료를 보고 입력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실무에 가장 가까운 방법을 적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력서를 쓰더라도 저는 되도록이면은 TAT 2급을 꼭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꼭 합격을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제 블로그를 참고로 해서 보아주시고요. 저는 문제 2번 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를 통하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무수행 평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회사 이름은 주식회사 청정산업입니다. 정수기 제조업을 영위를 하는 법인 기업으로 회계기간은 제6기입니다. 제시된 자료와 자료 설명을 참고하여 수행과제를 완료하고 평가 문제 물음에 답하시오입니다. 자, 실무수행평가 1번은 제 블로그를 참고로 해서 보아주시고요. 꼭 다 입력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이제 풀이 해설할 첫 시작은 실무수행평가 2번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실무수행평가 2번 부가가치세 관리 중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작하기 전에 TAT 2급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응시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어떤 스타일 나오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은 첫 번째는 매회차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다른 점이 있다면은 TAT2급은 물론 이제 똑같은 세금계산서로 발행하는 문제로 나오는 건 맞습니다만, FAT 1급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은 FAT 1급은 과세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과세 위주로 하는 문제 형태나 돈 대금 받았을 때는 문제를 꼭 읽어봐야지만 정확히 알 수 있는 문제 형태로 나와 있고, TAT 2급도 똑같습니다. 세금계산서 발행하는 문제에 대금은 어떻게 받았냐, 그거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은 그걸 맞춰서 하는 게 맞는 거고, 근데 하나가 차이가 있다면은 TAT 2급은 과세 형태로 나오는 문제가 있지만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영세 형태로 나오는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계산서 발행하는 문제는 둘 중에 하나 해가지고 출제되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과세 형태로 출제하는 문제도 나오지만 어떨 때는 영세에 대한 문제도 출제하니까 이러한 두 가지의 시험 대비를 꼭 미리 알아두시면 매우 좋습니다. 자, 그러므로 자료 설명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거래명세서 온수정수기를 지금 판매를 했는 걸로 되어 있고요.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해야 되니까 현재 지금 거래명세서를 지금 작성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자료 설명에서 보면은 2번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아줍니다. 돈을 어떻게 받았는지 그걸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2번에 대한 내용을 보자면은 주식회사 코웨이 산업에서 4월 10일 계약금 200만원을 수령하였으며 잔액은 국민은행 보통예금계좌로 받았답니다. 자, 일단 계약금 받았대요. 4월 10일자 일반전표 입력을 클릭을 해서 4월 10일자에 계약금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아줍니다. 자, 이쪽 259번 선수금에 대한 문제가 지금 200만원 돼 있고 코웨이 산업 쪽으로 돼 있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확인하고 그 다음에 메인 매수전표 입력, 자, 클릭합니다. 자, 메인 매수전표 입력하면은 거래 일자는 5월 15일입니다. 자, 유형은 매출과세이고요. 품명은 문제 번호로 적어주시면 좋아요. 왜냐면은 잔고조회 할 때 이 문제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검토하기 위해서는 이 문제 번호를 적어 놓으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기존에 입력해 있던 문제, 여러분들 입력했던 문제를 포함해서 그 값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품명에는 문제 번호를 적어주는 게 좋고요.
채점은 숫자 번호만 있는 것만 봅니다. 그래서 나머지 거는 일체 안 봐요. 그래서 그렇게 미리 알아두시면 매우 좋고요. 그래서 공급가액은 600만원, 세액은 60만원입니다. 자, 코드는 코웨이 산업입니다. 전자 넣으면 안 됩니다. 발행할 때는 전자 입력 넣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분개는 혼합으로 잡아줍니다. 제품 매출이고요. 자, 선수금 200만원 넣어주고, 그리고 나머지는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 460만원을 넣어줍니다. 자, 근데 여기서 빠지면 안 되는 점, 자, 잘못했네요. 자, 보통예금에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로 은행거래처를 꼭 넣어주셔야 돼요. 이거 안 넣어주시면은 장부조회할 때 값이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전체 메뉴에 클릭하시면은 우리가 이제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야 하잖아요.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 관리를 통하여 발급 전송을 하라니까 네 번째에 있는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 관리를 자, 클릭해 줍니다. 자, 클릭하면 날짜는 우리가 거래했던 날짜 5월 15일자로 잡아주고, 자, 순서는 다음과 같아요. 어떻게 하냐면은, 자, 첫 번째는 네모자 칸을 클릭을 해줘요. 안 해주면은 전자발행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전자발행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 근데 여러분들이 뭐 천천히 확인하고 그럴 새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훑어보고 빨리빨리 발행을 해야 되고, 실무 때는 당연히 발행이 잘 돼 있는지 하나하나씩 검토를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시험 때는 시간 제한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90분이라는 그 시험 시간을 꼭 맞춰 나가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네모자에 클릭을 해서 전자발행을 클릭합니다. 자, 로그인, 발행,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 로그인. 자, 여기에 매출조회 클릭. 자, 발행키가 있는데 발행키는 위쪽, 아래쪽 두 개 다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자, 클릭할게요. 자, 발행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뜨고 나가시면 돼요. 요렇게까지 해줍니다. 아, 이거 뭐 여기 뭐 미슐랭 뭐 3스타 있는데 뭐 그 맛을 음미할 시간 없어요. 무조건 한국 사람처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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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 TAT 2급도 시간이 빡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행된 거 확인할 새 없어요. 그냥 발행 빨리 하고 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메인 매수 전표 입력에 날짜를 다시 조회해줍니다. 그래서 전자세금에 전자발행까지 돼 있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은 2-1번은 이 상태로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